새벽에 나갔다가 아침에 촬영하고.
케이블이랑 막 A 스탠드 장난 아니게 있는데 이게 뭐죠? 곡괭이인가요? <laughs> 갑자기 이게 <laughs>
안 움직이는 키보드들이 많아요. 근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쾌한 생각의 도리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의뢰인님이 여기 근처에 사신다고 하셨으니까 의뢰인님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빨리 따라오시죠. 아, 근데 진짜 하늘이 높고 공기가 맑네요. 저분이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우리 얘기할까요?
너무 좋아요.
네, 자, 따라오시죠.
들어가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유쾌한생각 채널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식 요리사 겸 요리 유튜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만남TV 썰맨의 조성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의뢰인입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운영 중이신 유튜브 채널에 대해 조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만남TV 썰맨 채널이라는 요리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식당 자영업자이면서 유튜버이기도 하지만 이제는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영상을 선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썰맨입니다.
그러면 요식업 사업도 하시면서 직접 영상 콘텐츠도 만드시는 거세요?
한식을 병행하면서 이 요리 영상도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매장도 보시고 공부도 하시고 영상도 만드시고 기획도 하시고 업로드도 하시고 몸이 하나론 10개도 모자랄 것 같으신데요?
제 생활에서 가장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새벽 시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나갔다가 아침에 촬영하고 그 다음날 편집하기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요리사신데 그럼 저 유쾌한 생각은 어떻게 알고 계셨어요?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약 한 3, 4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근데 그때 당시에 핸드폰으로만 촬영을 하고 있다가 이제 장비에 대한 것들 알아봤던 업체가 맨 위에 올라와 있는 게 바로 유쾌한 생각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1인 크리에이터에 대한 정보가 많지 않아서 정보를 습득해 볼까 해서 그 유쾌한 생각 이사하기 전에 구로동, 네네네, 방문을 했었어요.
조원로 구로동에 있던 시절. <laughs>
그냥 문을 열었더니 깜짝 놀랬죠. 이것저것 물어보고 귀찮게 하다가 <laughs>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혼자 촬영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을까요?
이런 조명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또 소리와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들이 항상 딜레마였었거든요. 구독자들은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원하고 이해하기 쉬우면서 영상미도 있는 그런 영상들을 사실상은 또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조명 부분들도 사실상 저에게는 큰 숙제였고, 이곳에 위치해봐도 안 되고 이것을 사봐도 안 되고 사실상 어려운 부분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일단 샀는데 어딘가 막 여기다 놔도 이상하고 여기다 놔도 이상하고 갑자기 막 허해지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한 번에 손쉽게 그리고 간편하게 촬영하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죠.
잘 찾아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럼 저희 현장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저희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시죠.
네, 좋습니다.
가보시죠. 구독과 알람, 좋아요 부탁드려요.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감독님 여기 보세요. 근데 장비가 엄청 많아요. 여기가 다 A 스탠드 밭이에요.
조심하세요.
약간 지뢰밭 마냥 케이블이랑 막 A 스탠드 장난 아니게 있는데,
지금이야 조금 넓은 공간으로 왔지만 사실상 이 식당 한 켠에 이렇게 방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했을 경우에 이 공간이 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네, 영상 초반에는 조금 칙칙했는데 영상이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화사해지시더라고요.
네. 네, 네.
또 마침 여기 눈앞에 바로 룩스패드가 보이는데 감독님 빨리 가까이 찍어주세요.
<laughs> 네.
저희 룩스패드.
조명 자체가 중요한 걸 사실 저는 초반에 몰랐어요. 그냥 요 정도 조명만 있으면 된다라고 항상 그냥 생각을 했던 거죠.
얼굴의 화사함도 중요하지만 음식의 때깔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완전히 중요하고 그거는 뭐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게 눈에 띄는데 감독님 이게 뭐죠? 곡괭이인가요? <laughs> 갑자기 이게 <laughs> 왜 있는 거죠?
이게 딱 붙여가지고요. 카메라를 달은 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을 연결해가지고 촬영을 했었던 그런 장비입니다.
요리에 빼놓을 수 없는 직부감샷을 담당해주던 곡괭이군요.
네. 네, 네.
<laughs> 곡괭이.
다양한 이 각도에서 다양한 앵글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심플하게 하고 싶다라는 열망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도 자주 했거든요, 초반에는. 그래서 이 화면 전환을 할 때 저희 구독자들은 아실 거예요. 막 1번, 2번 이렇게 누르고 이 마우스 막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막 화면 전환도 하고 막 이랬어요. 근데
분명히 뜨거운 요리도 할 수 있을 거고 칼도 쓸 수도 있을 거고 막 뭐가 묻을 수도 있는 건데, 근데 또 이 전자기기잖아요? 근데 계속해서 손을 쓰는 게 괜찮으세요?
네. 뭐 저쪽 옆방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누전이 되거나 아니면 뭐 물엿 같은 게 묻어가지고 안 움직이는 키보드들이 많아요. 근데
<laughs> 네, 이렇게 현장을 둘러보면서 문제점을 전부 확인했습니다. 이 문제점을 가지고 유쾌한생각 전문가님께 가지고 갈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네, 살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가 해결책을 가지고 조만간 찾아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유쾌한생각 전문가와 함께 의뢰인의 현장을 분석 중이에요.
저희는 영상을 통해 현장의 스튜디오 환경을 잘 확인했고요. 일단 의뢰인분이 영상을 향한 관심과 열정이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1인 크리에이터로서 이미 상당한 수준의 영상 제작 능력을 겸비하신 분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의뢰인분께 어떤 방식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영상을 확인하니까 스튜디오 환경을 좀 개선할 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차근차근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방송 세팅 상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다양한 장비와 삼각대들 그리고 수많은 케이블들이 넓게 포진되어 있어 자칫 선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고 장비들을 하나하나 컨트롤하고 움직이는데 어려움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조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 스튜디오 공간에 비해서 지금 가지고 계신 조명이 광량이 너무 낮고 그 조명을 사용함으로써 영상을 촬영하실 때 날씨나 시간적인 제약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 문제점을 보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1인 크리에이터 분들이 모두 고민하시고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혼자서 여러 대의 카메라를 컨트롤하기도 하고 거기다가 의뢰인분께서는 요식업 사업을 하고 있어서 그 영상 제작까지 병행하시기에 참 시간이 많이 부족하는 걸로 좀 보입니다. 네 번째로 모니터링 시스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요리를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계신데, 그런데 이제 지금 환경에서는 컨텐츠에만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팔켄 기어트리의 제품을 좀 사용을 할 겁니다. 복잡하고 정리되지 않은 공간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손쉽게 영상 장비들을 조작함으로써 1인 촬영에 최적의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포르자 150 조명을 사용을 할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간에 비해서 광량이 부족했던 조명을 포르자 150을 사용함으로써 충분한 광량을 통해 시간에도 구애받지 않고 그 다음에 음식 촬영에 있어서 맛깔난 색감을 연출할 수 있는 조명으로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아템 미니 프로 ISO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아템 미니 프로 ISO는 4채널 비디오 switcher기도 하지만 채널별로 녹화도 가능하고 컷도 가능해서 지금 의뢰인분이 사용하시기에는 가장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로 엘가토의 스트림덱 페달을 사용하게 될 건데요. 엘가토 스트림덱 페달을 사용함으로써 요리 컨텐츠를 하는 의뢰자는 손이 자유롭지 못하니까 화면 전환이나 장비들을 만짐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요. 이제 스트림덱 페달을 통해 발로 화면 전환도 할 수 있게 됨으로써 의뢰자분께서 컨텐츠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의뢰인뿐만 아니라 국내에는 많은 영상 크리에이터 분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영상 크리에이터 분들이 더 좋은 영상 결과물과 남들보다 좀 더 뛰어난 영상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노력도 하시고 그리고 잘 안 돼서 고민하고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유쾌한 생각은 이 크리에이터 분들이 고민하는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늘 생각하고 좋은 제품과 솔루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유쾌한 생각에 찾아오셔서 상담받고 하시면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의뢰인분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곧 현장에 찾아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러 현장으로 가볼까요? 고고!
다음 편에서는 유쾌한 생각 전문가가 직접 찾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대를 벗어주세요.
어떻게 바뀔지 너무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다음 편도 놓치지 마세요.
유쾌한 생각, 유쾌한 생각, 유쾌한 생각, 아.